이번에는 등비수열의 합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합시다. 등차수열의 일반항도 있었고 등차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? 까먹었으면 다시 익혀. 혼란스럽단 말이야. 제대로 익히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운 공식들이 계속 나오면 계속 주, 뭔가 중첩되면서 뭔가 까먹게 된다고요. 알았어? 만약에 지금 딱 봤는데 어 지금 순간 등비, 등차수열 합의 공식이 기억이 안 난다? 그럼 얼른 책을 앞으로 가서 어, 등차수열 합이 뭐였더라? 찾은 다음에 어 맞아 이거였어. 눈으로 보지 말고 어 까먹었다면 다시 연습장에다가 한 두세 번 쓰면서 또 익혀두라고요. 아 이거였지 이거였지. 알겠니? 자, 이제는 등비수열의 합이고요. 얘는요 한번 증명하는 거 보여주려고. 알았지? 증명하는 과정. 자, 봅시다. 자, 에스엔이라는 거 똑같아요. 에스엔은 n개를 더하는 거죠. 오케이. 얘는 등비수열이니까 내가 이렇게 써도 되지. 자, 에스엔이라는 거는 등비수열은 뭐야? A 더하기 A, 아, A, R, A, R의 제곱 막 가죠? A, R의 N 빼기 일 승까지 썼어요. 그런 다음에 얘 뭐 할 거냐면 양쪽 끝에다가 양쪽에다가 R을 곱할 거야. 그냥 어떻게 보면 식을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한, 뺐을 때 많이 항이 사라지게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. R을 곱할게. R을 딱 곱해서 에스엔에다 쓸게요. 그 얘는 뭐냐면 여기다가 곱하면 에이원의 R 되지. 밑에 쓰지 말고요. 좀만 옆으로 쓸게. 왜냐면 얘랑 항이 똑같으니까. R을 곱한 거 여기다 쓰면은 여기에 에이원의 R이 될 거고, 여기다 R 곱하면 에이원의 R의 제곱이 되면서 막 가죠. 막 가다가 가다가 여기다가 R을 곱하면은 한 칸 쓰게 되면 에이원의 R의 N승까지 되는 거 이해되니? 아, 증명하는 게 꼴 보기 싫어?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고 외워도 돼. 어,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. 이렇게 쫙 한 다음에 얘네들아, 얘네들요, 우리 뭐 할 것 같아? 과감하게 빼줍니다. 빼주면 여기서 이거 빼니까 에스엔끼리 묶을 수 있죠. 그러면 일 마이너스 R에 에스엔이 될 거고요. 과감한 일이 펼쳐지죠. 사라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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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지지. 남는 거 쭉 내려오면 뭐야? 에이원이 남고 이거 뺐어. 뺐으니까 에이원에 R에 N승 이렇게 나오죠. 됐니? 요, 요 뒤에는 요 친구만 내가 에이원으로 묶어볼게. 묶으면 일 빼기 R에 N승 되는 거 이해되니? 그럼 봐봐. 요 친구가 있고요. 요 친구가 있어. 마무리합니다. 일 빼기 R을 나눠주잖아요. 나누면 결론적으로 어떤 공식이 나오냐? S의 N은 나눠줬어. 그러면 일 마이너스 R에 첫 번째 항이 있고요. 일 마이너스 R에 N승 이렇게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. 잠깐 쏘리. 쏘리 실수했어. N승이 여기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R의 N승 여기 있잖아. 그럼 R의 N승 요 안에 써야지 이렇게. 됐죠? 이게 등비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이고요. 뭐만 알면 돼? 초항 알면 되고 R 공비 알아야 되고 항의 계수 알면 되죠. 됐지? 자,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분자 분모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볼게요. 곱하면 똑같은 형태인데 요게 좀 다른다. R이 위치가 바뀐다. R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에 얘는 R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?
왜 굳이 이렇게 썼냐 하면 공식이 마치 두 개처럼 보이잖아. 두 개가 아니고요. 요거는 언제 쓰면 좋냐 하면 공비가 일보다 작을 때 쓰면 좋죠. 왜? 분모가 양수가 될 거니까. 그럼 얘는요? 얘는요? 어, 공비가 일보다 클 때 쓰면 좋겠죠. 분모가 양수가 되니까. 답 쓸 때 좀 이쁘게 보이려고 하는 거니까 어, 각각 외워주시고요. 일반적으로는 뭐 다, 다 써. 어, 자유자재로 쓰니까 이렇게 공식 외워둡시다. Understand? 새로운 공식 나왔네요. 연습장에다가 다섯 번 써야겠죠? 쓰시고 다음 용으로 갑니다. 자, 문제 풀어봅시다. 문제 풀어보자고. 두 번째 항 주어졌고 여섯 번째 항 주어졌는데 등비수열이래. 여덟 번째 항까지 더해봐 물어봤잖아요. 그러면 뭐 알아야 돼? 초항 알아야 되고 공비 알아야 되고 항의 개수는 여덟 개인 거 안 해요. 그러면 공, 초항하고 공비를 구하면 되겠다. 그치? 그리고 공식에 대입만 하면 되는 거니까. 자, 갑니다. 에이 투. 에이 투는요 에이알의 일 승이고 요게 이가 되는 거죠. 에이 원인데 일 생략할게 이제부터. 자, 에이 육은요. 에이 육은요. 에이알의 오 승이죠. 오 승이 뭐야? 팔분의 일이 되겠네. 자, 그렇다면 뭐 하기로 했어? 얘를 요걸로 나누라고. 요걸로 요걸 나누면 R에 나눈다는 거 이해 안 되니? 이런 모양이라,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A의 R의 오 승을 에이알로 나눈다고. 그리고 얘는 팔분의 일 이렇게 있는 거죠. 여기 이렇게 있는 거죠. 이게 나눠야 이게 약분되잖아. 약분. 이렇게 약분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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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만 남죠? 얘는요, 팔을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? 십육분의 일이 되겠네요. 이렇게 R의 사 승이 십육분의 일이니까 R은 뭐야? R은 뭐야? 또, 또, 또. 에이. R의 사 승이 십육분의 일이잖아. 그럼 R은요, 뿔마 이분의 일이야. 문제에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왔어? 안 나왔잖아요. 뿔마 이분의 일이야. 뿔마 숫자 알아야 돼. 자, 그러면은 얘를 여기 들어가면 초항이 뭡니까? 따로따로 써. 초항이 바뀌네. 그치? 초항이 바뀌어. 그래서 R이 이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 여기 들어가면 초항이 사가 되겠죠. 그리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초항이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뭐가 되는 거야? 초항이 빼기 사가 되겠죠. 되니? 답이 두 개 나오겠다. 그래서 그래서 에스 팔은 에스 팔 구합니다. 에스 팔은요, 저희 공식 이거 대입하는 거야. 공비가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니까 일보다 작죠? 요거 쓰면 좋겠네. 갑니다. 그럼 뭐 하는 거야? 일 빼기 이분의 일 딱 하고 초항은 사죠? 사에 일 빼기 이분의 일에 항이 팔 승 이렇게 쓰면 돼. 그럼 마무리 어떻게 하냐면 얘들아, 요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지. 이분의 일을 분자분의 이를 곱하면 이거 팔이 될 거야, 이 친구. 어? 쏘리, 이 친구 이거 팔이 되면서 팔에 일 빼기 이분의 일에 팔 승이라고 답을 쓰면 돼요. 보이니?
보여? 이분의 일의 팔 승을 계산할 필요는 없어. 따로. 이렇게 쓰면 돼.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. 요걸 때도 또 계산해줘야겠죠. Understand? 자, 일단은 한번 해보고, 해보고, 어, 문제 유제 안에서 좀 다양하게 파생되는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. 알았니? 연습해 보시고 그냥 공식에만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차곡차곡. 근데 이게 지금 거듭제곱꼴이 나오다 보니까 선생님 거듭제곱꼴 나왔을 때 이거 계산해야 되지 않아요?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요. 어, 그래. 한 이분의 일에 한 오 승, 사 승까지는 계산해도 되는데, 어, 육 승부터는 그냥 그대로 저렇게 육 승 거듭제곱 꼬라지로 써도 됩니다. 알았지? 자, 오케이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요. 유제 풀어본 다음에 다음 유형으로 갑시다.